요즘 들어 이런 걱정 한 번쯤 해보셨죠? 지금 사는 전세 계약 끝나면 어디로 가야 하나? 아이들한테 손 벌리지 않고도 살 수 있는 집 어디 없을까? 전세값은 오르고 월세는 더 부담스럽고 집 한 채 없는 게 죄는 아닌데 괜히 눈치 보일 때도 있고요. 그런 생각이 드는 요즘, 바로 이런 분들을 위한 주택이 있습니다. 든든전세주택, 혹시 들어보셨나요? 든든전세주택은 한국토지주택공사, 즉 엘에이치가 도심 안에 있는 괜찮은 주택들을 직접 매입해서 무주택자에게 시세보다 저렴한 전세로 빌려주는 제도입니다. 집값이 오르기만 하는 요즘, 시세의 구십 퍼센트 이하 전세금으로 월세 없이 살 수 있다는 게 핵심입니다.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이 년 단위로 재계약을 통해 최대 팔 년까지 거주할 수 있고 육 년이 지나면 원하면 분양까지 받을 수 있는 구조입니다. 그 말은 곧 단순히 잠시 머무는 전세가 아니라 내 집처럼 안정적으로 오래 살 수 있는 집이라는 뜻이죠. 또 하나, 든든전세주택은 청약통장이 없어도 됩니다. 청약 점수 걱정, 통장 가입 기간 이런 거 필요 없습니다. 자격만 된다면 누구든 신청할 수 있습니다. 어떤 집이냐고요? 주로 다세대, 연립주택, 오피스텔, 그리고 일부는 아파트까지 포함됩니다. 엘에이치가 직접 점검하고 매입한 집들이기 때문에 상태도 일정 기준 이상을 갖춘 주택입니다. 그렇다면 이 든든전세주택을 누가 신청할 수 있을까요? 기본 조건은 간단합니다. 이천이십오 년 유월 십구일 기준으로 무주택인 세대라면 신청이 가능합니다. 여기서 말하는 무주택이란 신청자 혼자만 해당되는 게 아니라 배우자, 자녀, 부모님 등 같은 세대에 속한 가족 전체가 집을 갖고 있지 않아야 한다는 뜻입니다. 두 번째 조건은 거주지입니다. 주민등록상 주소지가 모집권역 안에 있어야 합니다. 모집권역은 서울, 경기, 인천, 충북, 전북, 대구, 경북 이 네 군데입니다. 예를 들어 서울에 사는 분이 대구 지역에 신청하면 신청 자체가 무효가 됩니다. 반드시 내가 살고 있는 권역만 선택하셔야 합니다. 그리고 한 세대는 한 명만 신청 가능합니다. 두 명 이상이 중복 신청하면 모두 탈락 처리됩니다. 기존의 든든전세주택 계약을 하신 분이라면 같은 지역에서는 중복 신청이 안 되고 같은 회차의 다른 유형과도 동시 신청하면 일부가 탈락될 수 있습니다. 그리고 걱정하시는 분들이 많은데요. 육십오 세 이상 어르신이라면 온라인이 어려우실 경우 우편으로도 신청 가능합니다. 단 마감일 전에 도착해야 합니다. 혹시 예전에 상속으로 시골집을 받은 경우처럼 조금 복잡한 상황이 있다면 그 주택이 오래되었거나 이십 제곱미터 이하의 작은 집이라면 무주택으로 인정받을 수도 있습니다. 자세한 조건은 엘에이치 고객센터에 전화해서 상담을 받아보시는 게 좋습니다. 지금 내가 해당되는지 궁금하다면 주민등록등본 한 장 꺼내보세요. 주소지와 세대 구성원을 보면 신청 가능 여부가 금방 확인됩니다. 그렇다면 이 든든전세주택은 언제 어떻게 신청해야 할까요? 신청 일정은 정해져 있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유월 삼십일 월요일 오전 열 시부터 칠월 이일 수요일 오후 네 시까지 딱 사흘간만 접수를 받습니다. 신청은 인터넷이나 모바일 앱을 통해 하는 게 원칙이고 엘에이치 청약플러스라는 사이트나 앱에 접속해서 청약 신청 메뉴로 들어가면 됩니다. 이때 반드시 공동인증서, 예전에는 공인인증서라고 불렀던 인증서가 있어야 합니다. 미리 준비해 두셔야 접수가 가능합니다. 혹시 이런 생각 드셨나요? 나는 컴퓨터도 잘 모르겠고 핸드폰으로 이런 거 못하겠는데. 걱정하지 마세요. 육십오 세 이상이신 분이라면 우편 신청도 가능합니다. 단 주의하셔야 할 점은 마감일 안에 도착해야만 유효하게 인정된다는 것. 우편을 보낼 계획이시라면 되도록 서둘러 준비하시는 게 좋습니다. 신청이 끝나면 칠월 사일 금요일 서류를 제출해야 할 대상자가 발표됩니다. 그리고 칠월 칠일부터 구일까지 이틀간 해당 서류를 제출하면 됩니다. 제출 방법은 지역마다 다를 수 있기 때문에 발표일에 나오는 안내를 꼭 확인하셔야 합니다. 그 후 엘에이치에서 자격을 검토하고 당첨자 발표는 구월 오일 금요일에 이루어집니다. 당첨되신 분은 개별적으로 안내를 받아 계약을 체결하고 계약 후 구십 일 안에 입주를 완료하면 됩니다. 여기까지가 전체 일정입니다. 정리하면 신청은 유월 삼십일부터 칠월 이일까지, 당첨 발표는 구월 오일, 입주는 계약 후 구십 일 이내. 자, 그럼 이렇게 좋은 집, 보증금은 얼마나 될까요? 월세는 있을까요? 든든전세주택은 월세가 없습니다. 한번 납부하는 전세보증금만 내고 이후에는 월세 없이 거주하는 구조입니다. 이 보증금은 해당 집의 시세보다 십 퍼센트 이상 저렴한 가격으로 책정됩니다. 시세의 구십 퍼센트 이하 수준입니다. 쉽게 말해 같은 동네 비슷한 집보다 보증금이 적게 든다는 뜻입니다. 물론 관리비나 청소비 같은 공용비용은 따로 발생할 수 있습니다. 이건 일반 아파트나 오피스텔에서도 공통적으로 나오는 비용입니다. 보증금이 부담되신다면 전세자금 대출을 이용할 수도 있습니다. 단 이건 은행과 사전 상담이 필요하니 미리 준비해 두시는 게 좋습니다. 또 하나, 재계약은 총 세 번까지 가능해서 최대 팔 년까지 살 수 있고 그때마다 보증금은 약간 조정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 역시 법적으로 정해진 범위 내에서만 가능합니다. 그렇다면 팔 년이 지나면 그냥 나가야 하느냐? 그건 아닙니다. 자, 이제 마지막으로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시는 든든전세주택의 분양전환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전세로 살다가 나중에 이 집을 살 수도 있다고요. 네, 맞습니다. 든든전세주택은 임대 기간이 최소 육 년이 지나면 원하시는 분은 분양을 받을 수 있는 기회가 주어집니다. 물론 아무나 다 되는 건 아니고요. 몇 가지 조건이 있습니다. 먼저 육 년 이상 계속 거주한 무주택 세대여야 합니다. 중간에 집을 사시거나 세대원 중 누가 주택을 갖게 되면 그때는 분양 기회가 사라집니다. 그 다음은 소득과 자산 기준입니다. 기준은 딱 정해져 있습니다. 우선 소득 기준입니다. 일 인 소득자, 그러니까 혼자 벌고 계신 분은 가구 평균 소득의 백삼십 퍼센트 이하, 맞벌이 부부는 이백 퍼센트 이하까지 가능합니다. 이천이십오 년 기준으로 보면 삼 인 가족 기준 약 구백구십일만 원 이하, 사 인 가족 기준으로는 약 천백십오만 원 이하입니다. 그 다음은 자산 기준입니다. 기본 기준은 삼억 오천사백만 원 이하, 자녀가 한 명 있다면 삼억 팔천팔백만 원, 자녀가 두 명 이상이면 사억 이천이백만 원 이하로 기준이 올라갑니다. 자녀가 있을수록 기준이 완화된다는 뜻입니다. 여기서 중요한 건 이 분양은 일반 청약처럼 청약 통장이 없어도 된다는 점입니다. 나는 청약도 못 넣고 통장도 없는데 하셨던 분들께는 정말 드문 기회입니다. 그럼 집값, 즉 분양가는 어떻게 정해질까요? 정해진 방식이 있습니다. 입주 당시의 감정가와 분양 전환 시점의 감정가, 이 두 가지를 평균해서 가격을 산정합니다. 단, 너무 높은 가격이 나오지 않도록 분양 전환 시 감정가를 상한선으로 두고 조정하게 되어 있습니다. 쉽게 말하면 처음 입주했을 때 너무 싸게 들어갔다 하더라도 분양 전환 시점에서 너무 높은 가격으로 바뀌지 않도록 합리적인 선에서 분양가를 정하겠다는 뜻입니다. 그러니까 팔 년 가까이 전세로 살면서 집값이 오르더라도 처음 들어갈 때의 가격도 반영되기 때문에 실제로 분양받을 때 큰 부담을 줄일 수 있는 구조입니다. 중간에 이런 생각 드셨을 수도 있죠. 이런 좋은 조건, 나 같은 사람이 될까? 충분히 가능합니다. 특히 지금처럼 전셋값 오르고 집값 오르는 시대에 월세 없이 팔 년까지 살고 그 집을 내 집으로 바꿀 수 있는 기회는 쉽게 찾아오지 않습니다. 정리하자면 든든전세주택은 월세 없는 전세, 최대 팔 년 안정거주, 육 년 후 분양 기회 제공, 청약 통장 없이도 신청 가능, 무주택자라면 누구에게나 열린 기회입니다. 신청 기간은 단 삼 일, 유월 삼십일부터 칠월 이일까지입니다. 꼭 기억해 두시고 지금 바로 등본 한 장 꺼내보시고 내가 해당되는지 확인해 보세요. 궁금한 점이 있으시면 엘에이치 마이홈센터 천육백 천네 번으로 문의하시고요. 신청은 엘에이치 청약플러스 앱이나 홈페이지에서 하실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도 청약에 도움이 되는 좋은 정보들 더 쉽게 풀어서 알려드릴 예정입니다. 영상 화면 아래쪽에 좋아요는 엄지 모양, 구독은 빨간색 버튼입니다. 부담 없이 한번 눌러주시면 앞으로도 중요한 소식 놓치지 않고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그럼 건강하게 지내시고 다음 영상에서 또 뵙겠습니다.